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8장 9절부터 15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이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네가 웃었느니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눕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창세기 보면 재미있는 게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어요. 그때 아브라함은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생을 죽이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런 가인이 결국 아벨을 죽였을 때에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셨고 가인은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니까 장막에 있나이다 라고 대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담에게 얘기했을 때도 가인에게 얘기했을 때도 역시 아브라함에게 얘기했을 때도 그들은 다 자기가 서 있을 자리에 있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믿는 사람들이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는 그 불신앙의 이유가 분명한데, 아브라함의 경우는 나이가 100살이 다 됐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얘기고, 사라의 경우는 자기가 이제 나이가 90이 됐고 생리가 끊어졌고 여자로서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있을 자리에 있지 못하다고 하는 얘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사정을 보시고 알았다, 그러면 내가 포기하마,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텐데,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필요한 것은 물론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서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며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있어야 믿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이런 말씀을 들이대고 믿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 맹목적인 신앙이라, 무대뽀 신앙이다, 근거 없는 신앙이다 라고 해서 이제 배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합리적인 신앙만 찾다 보니까 마태복음 5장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 황금률이다. 다른 건 다 부인해도 내가 그거는 받아들일 수 있다. 심지어는 어떤 유명한 음식 그 문화가가 내가 뭐 예수의 십자가는 안 믿지만 아무개가 당하는 고통을 보니까 그건 예수님이 십자가 진 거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하는데, 이게 참 믿는 성도들의 고민이기도 하고 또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많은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고 또 방황하기도 하는데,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 만족하고 믿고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네 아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여호와의 질문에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장막에 있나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식을 준다고 말씀할 때 믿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장막문에 앉아서 눈을 들어서 자기에게 오는 그런 사람들을 영접을 했는데, 이제 이 사라라고 하는 여자는 불신앙이기 때문에, 불신앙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자기 집에 온 사람들을 영접하고 그리고 그들을 대접하고 그들에게 모든 것 다 준비해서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장막문 뒤에 숨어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은 담대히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사정을 아리고 응답을 받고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라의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왜 장막문의 뒤에서 있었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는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사라는 두려워서 무서워서 부인하여 내가 웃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 내가 웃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라를 찾으시고 사라가 그 웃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내년 이맘때에 내가 자녀를 아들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사라의 속으로 웃는 그 웃음이 겉으로 크게 웃을 수 있는 웃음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그에게 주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라에게 인간적으로는 믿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믿을 수 없는 상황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또 지성과 그 모든 이제 거기에 합당한 근거가 있기 때문에 믿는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이성에 바탕한 합리적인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주시는 말씀을 통해 얻는 믿음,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믿음으로 보였던 것들이 눈으로 보여지게 되면 얼마든지 이성적으로, 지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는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설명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